여수해양경찰서는 열네 명이 탄 어선이 침몰 추정돼 일곱 명이 구조되고 실종돼 일곱 명을 찾고 있는 가운데 선원 한 명을 추가 발견하고 나머지 여섯 명을 찾기 위해 수색 중이나 현지 기상 악화로 수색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추가 발견된 선원 한 명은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경 수색 참여 중인 어선에서 해상에 표류 중인 한국 선원 김모 씨를 발견했으나 의식이 없어 경비함정을 이용해 나로도 측정항으로 이송하고 있습니다. 해경은 기상 악화로 수색 중이던 구조용 보트가 전복되는 등 현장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다행히 경찰관의 부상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또한 먼저 구조된 선원 네 명은 고흥 나로도 측정항에 도착해 일일구 구급대에 인계되었으며 사망자 판정을 받은 선원 세 명도 경비함정을 이용해 이송했습니다. 여수해경 관계자는 사고 선박 승선원 여섯 명을 찾기 위해 가용세력을 총동원해 수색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